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<laughs> 꼭 해주실 거죠? 들어가. 들어가라고. 조용히 있어. 금방 끝내줄 테니까. 네가 말했지. 들키고 싶지 않다고. 음, 너만 조용히 하고 있으면 돼. 음, 이것만 하면 더 이상 너 안 괴롭힐 테니까. 음, 내가 시키는 거 순순히 하는 게 좋을 거야. 이번이 마지막 기회야. 내가 너에게 주는 마지막 기회라고. 너도 나랑 엮이기 싫잖아. 그니까 내가 시키는 대로 잘 따르면 더 이상 안 괴롭힌다고. 응? 아주 좋은 제안이지 않아? 음, 좋아. 네 향기만 맡고 있으면 아주 미치겠어.